되게 이뻐.
예쁜데?
완전 이뻐.
약간 근데 이 테이블들 좀
아니, 테이블 여기 저기면은 완전 인스타.
저 테이블 약간 맞아.
그리고 원주는 보니까 혼자 여행하는 사람 되게 많아.
아, 진짜? 근데 그러기 좋을 것 같긴 해. 좀 조용해서.
맞아. 에어비앤비 보니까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개웃기네.
나는 이걸 먹는 이유는 오늘 밤에 잠을 자지 않기 위해서.
나 칼국수를 더 좋아해. 저 멋진 파자마 사는 거 어때?
뭐 거기는 헐 맛있겠다 입어서
멋진 잠옷 바지 사는 거 어때?
아 그치 너무
봄 여자 신상이래.
신상은 난 별로 안 좋아하고 난 이걸
떡집 있네.
혜성 모양.
뭐야?
헐 이건 또 뭐야?
뭐야?
선물 세트인가 봐.
뭐야? 뭔가 가짜 같아.
아니 근데 이거 구워서 준다는데? 아니면 구워 먹으라고 이렇게 그냥 해준다는 건가? 이거 조개 같은데?
그렇네.
이건 가짜 맞는 것 같아. 이거 해 조개 맞는 것 같아.
그치? 아, 깜짝이야. <laughs> 어쩐지.
야, 우리 이런 거 사서 저녁에 먹으면 어때?
좋아, 좋아, 좋아. 헉, 떡볶이다.
어디?
저기 앞에. 여기 바로 앞에.
아 그러네. 진짜 시장 떡볶이다. 그 가래떡 떡볶이.
그니까. 어, 맞아. <laughs> 귀엽다.
옮기면 좀 무슨 건가?
혹시 나 먹다가 사이다 먹어도 돼?
아 그럼. 나 혹시 먹다 소주 먹었다. 뭐 먹을래? 마라탕?
마라탕.
이쪽이 갈비살이에요.
아, 네.
이렇게 이쪽이 호두.
나의 수치스러운 실력을.
고기 굽는 실력? 너도 이 정도 좋아해?
아니?
그러면? 더 익힌 거?
덜 익힌 거. 나 이 정도?
아, 이거보다 덜 익힌 거?
아, 우리 여기네.
음.
그러니까 막 다리로 연결돼 있는 건가?
아, 그건 잘 모르겠다. 한 바퀴 계속 쭉 돌면서 보면 될 것 같은데?
응.
근데 월요일 휴무가 좀 많은 것 같아. 썰렁한 걸. 어, 그 고양이 저기 있다. 귀엽네. 와, 귀걸이 구경할래?
아, 귀여워.
꺼내줘.
알았어. 야, 연출.
<laughs>
어때?
개웃기네. 됐어.
어때? 이거?
멋져.
아, 이거 약간 패딩 괜찮아?
아, 잘 보이지도 않아.
자, 시작한다.
아, 시작해. 어, 뭐 소리 나?
아니, 아니. <laughs> 여기서 소리 나.
아, 깜짝이야. 아, 귀여워. 어때? 그냥 칠이야?
너가 해봐.
아, 뭐야, 딱딱하네, 그냥.
딱딱해?
뭔가 생각보다 난 되게 조금 더 퐁실할 줄 알았어.
아, 그래? 너무 퐁실퐁실할 줄 알았구나. 퐁실한데?
나의 예상이었어.
화장실 가는 길에
응.
공방이 한 두 개 정도 열었어.
오, 괜찮은 거였어?
가죽 공방이랑 어떤 귀여운 거 파는 거 있어.
진짜?
근데 지금 화장실 갔다가 다시 온
종이 맛나.
아, 종이 빨대. 그냥 마셔. 호삭 소리 났어. 설마 영상이야? 이 그지 같은 걸.
응.
야, 씨, 이거 원래 마카롱은 다 이렇게 분해서 먹는 거 알지?
어, 잘.
미안. 이거 알아서 이렇게 맞아.
알아서 찍어서 먹을게.
오, 이거 잘 잘려. 역시 다과즈.
딱
오, 너무 잘 자르는데?
아까 어디였지? 민영아 여기 있어.
무료.
어, 나온 것 같아.
응.
떡볶이 없나? 있어.
근데 먹고 가고 싶어. 먹을래?
그래?
먹을 수 있어?
어, 조금은 먹을 수 있어.
뭘로? 이거 다르다, 내가 생각.
이건 뭐고 저건 뭐지? 혹시 이거는 뭐고 저거는 뭐예요?
이거 봐.
말아주시는 거예요?
아, 전병은 이렇게 속 들어가는 거고 저건 그냥
아, 이거 전병.
음, 전병 하나만 주실 수 있나요?
전병 하나?
하나 1,000원이에요.
계좌이체 되나요?
계좌이체 돼요?
아, 이게 올챙이 어묵이에요?
올챙이.
아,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거?
옥수수 국수.
옥수수 마라, 옥수수 국수. 그냥 체에 걸러놓은 거.
응.
아,
그래가지고 간장하고 김치하고 섞어서 먹는 거.
저렇게.
아, 비빔, 아, 비빔, 어, 신기하다.
우와! 미끄러. 내 신발 좀 미끄러. 어?
눈 엄청 더럽던데 신발 새까매져 있겠다.
눈 더럽다고?
아, 눈 너무
아, 진짜?
그렇지 않아? 아니.